오래 함께 살았는데 말은 줄어든 부부의 저녁. 오늘의 이야기는 코살라국 강가 강변의 작은 나루터 마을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지타카와 말리카는 젊은 날부터 평생을 함께 살아온 부부였습니다. 한때 두 사람은 새벽마다 함께 강가로 나가 빨래를 하고 장터에 나갈 짐을 꾸렸습니다. 강가에 앉아 하루 동안 있었던 일과 마음속 걱정을 밤늦게까지 나누곤 했습니다. 세월이 흘러 머리카락에 흰빛이 내려앉아 두 사람의 하루는 조용해졌습니다. 저녁 식탁에 앉으면 오가는 말은 점점 짧아졌습니다. 오늘 약은 챙겨 먹었는지, 밤바람이 차가우니 문단속은 했는지, 크게 싸운 적은 없었지만 마음은 조금씩 서로에게서 물러나는 것 같았습니다. 어느 저녁 두 사람은 강가 둑에서 우연히 마주쳤습니다. 잠시 뒤 부처님이 강가를 따라 마을 쪽으로 걸어오셨습니다. 그들은 어색한 마음을 안고 부처님께 다가가 조용히 절을 올렸습니다. 부처님이 잔잔한 눈빛으로 물었습니다. 이 저녁 그대들의 마음에는 어떤 바람이 불고 있느냐? 지타카가 입을 열었습니다. 저희는 오래 함께 살아온 부부입니다. 크게 싸운 적도 없고 서로를 떠나고 싶은 마음도 없습니다. 그런데 요즘은 날씨와 약 이야기만 나누다 하루가 지나갑니다. 같은 방에 있어도 마음은 서로 다른 데를 보는 것 같습니다. 말리카도 조용히 말을 보탰습니다. 저 역시 남편이 싫어진 것은 아닙니다. 마음속 이야기를 꺼내려 하면 괜히 어색해서 얘기를 하지 못합니다. 부처님은 강가 흙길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. 두 사람이 함께 걸어온 길을 발자국으로 떠올려 보아라. 나란히 웃으며 걷던 날도 있고 한 사람이 화가 나서 앞서 가던 날도 있었을 것이다. 그러나 발자국을 이어서 바라보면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하면서도 한 길 위에 함께 찍혀 있을 뿐이다. 젊을 때에는 앞으로 어떤 길이 펼쳐질지 이야기하며 걸었을 것이다. 이제는 이미 함께 지나온 길이 길기 때문에 그 길을 함께 바라볼 수 있는 때다. 오늘 집으로 돌아가거든 날씨와 약 이야기만 하지 말고 둘이 함께 기억하고 싶은 발자국 한 칸을 골라 나누어 보아라. 그날 밤 두 사람은 밥상을 사이에 두고 마주 앉았습니다. 잠시 망설이던 말리카가 조용히 물었습니다. 우리 처음 이 집에 들어왔을 때 기억나오? 지타카가 천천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. 물론 기억이 나오. 짧은 대화였지만 굳어있던 마음에 조용한 온기가 번져갔습니다. 오늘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 곁에도 오래 함께 살았지만 말은 줄어든 사람이 있을지 모릅니다. 오늘 밤만큼은 내일 무엇을 더 할지보다 함께 지나온 발자국 하나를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.